재밌게 보셨어요? 아유, 모두 선물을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오늘 또 승호 생일이어가지고 저 내일이고 케이크 돌려받기로 서로 생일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어요? 한마디요? 그래서 못 되겠어서 앉았어요. 또 뭐 드시러 가셔야죠 이제. 너무 오래 걸렸죠 나오는데. 네?
네.
뭐 승호 나오면 이제 승호도 구경 좀 하고. 잘생겼거든요, 승호. 감사하고 아무튼 어제 그 생일 그 카페랑 버스 해주신 거 갔다 왔거든요. 다녀왔는데 저는 그 대학로가 카페 그렇게 빨리 가는지 몰랐네요. 시작하면 닫나 봐요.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네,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래서 네, 한 군데 가고 버스 타고 네, 이제 두 군데 더 가야 되는데 아직 두 군데는 오늘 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또 일찍 닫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내일 갈게요. 내일이 마지막이던데 내일 예배 드리고 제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네. 아무튼 <laughs> 뭘 할까요? 저 말고 주영이 너무 신났던데. <laughs> 저는 연극 배우입니다. 뮤지컬과 담을 쌓았습니다. 이렇게까지 비난받을 저의 성대는 대사를 위해서 있습니다. 예스24 말고요. 네, 아무튼 감사하고요. 네. 되면은 매주 그래도 이렇게 좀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이렇게 퇴근길 할게요. 낮공인 날이나 할 수 있도록 하고.
정작 오늘 생일이신 분 아직 안 나오고 <laughs> 저 내일인데. 그래도 승호가 저 비니 모자 선물해줬어요. 저는 뭐 잠바를 좀 선물해줄 비밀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여러분들 행복하시길 바라고, 여러분들 찾아와줘서 너무 감사해요. 네. 나중에 또 좋은 작품으로 하겠습니다. 황호 형인가요? 황호 형 어디 가요?
도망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더우시죠? 지난번보다 그래도 네, 햇볕이 괜찮네요.
네.
그죠? 네. 땀이 줄줄 나네요. 네, 아무튼 왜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뭐 어떻게 뭐 여러분 뭐 원하시는 게 있나요? 악수라도 한 번씩 할까요? 악수라도 한 번씩 할까요?
네.
그게 좋아요? 제가 그게 싫어요? 왼손으로?
아.
네, 괜찮아요.
오, 다행이다.
오늘 풀르고 나왔잖아요.
그러니까.
네? 사실 일막 해보고 좀 괜찮나 해가지고 했는데 네, 아직은 좀 하긴 해야겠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갈게요. 여기 하이파이브 해서 갈게요. 맛있는 거 드세요. 갈게요. 조심하세요.